대규모의 미라클 몬스터가 모이고 있습니다. 당장 대피하세요. 예, 퇴각해! 당장 퇴각해!
모든 것을 걸고 모험을 해본 적이 있나? 우트가르드, 설원에 있는 기적의 도시지. 당신 눈에는 어떻게 보이지? 내 눈엔 불야성 상공을 떠도는 파멸의 징조와 피가 들끓는 도전이 보이는군. 다들 미지의 미라클 앞에 무릎을 꿇으라 하지만 그럴 수 없지. 난 달라. 나를 쓰러뜨리지 않는 이상 누구도 이 설원을 건널 수 없다. 와라! 내 뜨거운 투지가 널 불태울 것이다!